안녕하십니까 성경정독 tv입니다. 마태복음 정도 20장에서 22장까지입니다. 마태복음 20장 1절에서 34절까지입니다. 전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저가 하루 한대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섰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저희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저희가 가고 제6시와 제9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11시에도 나가보니 섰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가로대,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섰느뇨? 가로대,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가로대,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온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온자까지 싹쓸주라 하니. 제11시에 온자들이 와서 한대나리온씩을 받건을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저희도 한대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가로되 나중 온이 사람들은 한 시간만 일하였 건을 저희를 종일 수고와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친구여, 내가 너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너가 나와 한 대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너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예수께서 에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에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기오며, 저희가 죽이기로 결혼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능욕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박게 하리니, 제 3일에 살아나리라. 그때 이에 예 세배대의 아들의 어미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무엇을 원하느냐? 가로대, 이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나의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저희가 말하되 할수 있나이다. 가라사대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나의 줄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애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가라사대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저희를 임으로 주관하고 그 대인들이 저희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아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저희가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좇더라. 소경 둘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서서 저희를 불러 가라사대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가로되 주여 우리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민망히 여기사 저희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저희가 예수를 조춘니라 태복음 21장 1절에서 46절까지입니다. 저희가 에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백바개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곧 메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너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너 왕이 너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매는 짐승의 새끼를 탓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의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부분은 그 겉옷을 길에 펴며, 다른 이는 나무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질러 가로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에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가로되 이는 누구뇨 하거늘 무리가 가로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자를 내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엎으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구려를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소경과 전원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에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교관들이 예수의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아이들을 보고 분하여, 예수께 말하되 저희의 하는 말을 듣느뇨? 예수께서 가라사대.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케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배단 이에 가서 거기서 유하신이라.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얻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너의 열매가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이여기어 가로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치 아니하면 이 무화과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우라 하여도 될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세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가로되 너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세를 주었느뇨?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서 왔느냐? 하늘로서냐? 사람에게로서냐? 너희가 서로 은논하여 가로되 만일 하늘로서라 하면 어찌하여 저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에게로 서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뇨? 한 사람이 두 아들이 있는데 마다들에게 가서 이르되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가로되 아버지여, 가겠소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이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가로되 실소이다 하더니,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둘 중에 누가 아비의 뜻대로 하였느뇨, 가로되 둘째 아들 이니이다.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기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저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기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종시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다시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고 산울로 두르고 거기 집자는 구유를 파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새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실과 때가 가까움에 그 실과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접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저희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가로되 저희가 내 아들은 공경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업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돈 밖에 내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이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너희가 말하되 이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실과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리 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하도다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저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저희가 예수를 선지자로 알미었더라. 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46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피우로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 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가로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저희가 돌아보지도 않고 하나는 자기 밭으로 하나는 자기 상업자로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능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 잔치는 예비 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치 아니하니 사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 잔치에 청하여 오너라 한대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 자리에 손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가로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저가 유구무원이언을 임금이 사원들에게 말하되 그 수족을 결박하여 바깥 어두움에 내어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태 택함을 입은 자는 적은이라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로 말해 울무에 걸리게 할까 상론하고 자기 제자들을 해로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안오니 당신은 참되시고 참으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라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하니까 불가하니까 한데 예수께서 저희의 악함을 아시고 가라사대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돈을 네게 보이라 하시니, 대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니네 것이냐?" 가로대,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가라사대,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기이여겨, 예수를 떠나 가니라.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이 그날에 예수께 와서 물어 가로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러 쓰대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후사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마지 장가들었다가 죽어 후사가 없으므로 그의 아내를 그 동생에게 끼쳐 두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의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저희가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뉘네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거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의 부활을 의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더라. 예수께서 사두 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이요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너 이웃을 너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두 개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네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가라사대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하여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너 원수를 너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한 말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지금까지. 마태복음 20장에서 22장까지 정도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